네, 오늘 본문 레위기 12장 1절에서 8절까지고요. 먼저 5절까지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됨은 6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멘. 자, 언약 공동체에서 언약 백성을 낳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또 순종하는 것인데요. 왜 하나님께서는 아기를 낳은 피와 아기가 더럽다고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 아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해지지 않으면 죄를 행할 자라는 의미이겠고요. 산모는 죄를 행할 자를 낳은 죄인임을 의미하겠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왜? 죄가 너무도 만연돼 있기 때문에 이런 깨끗해지는 절차를 밟지 않으면 그는 죄인이 되고 또 죄인을 낳은 자는 또한 죄인이죠. 그러니 이런 규례를 반드시 따르라고 명하심인 거예요. 자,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모두가 죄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의미가 강하게 있으면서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해지고 또 깨끗게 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람이 죄 가운데서 태어나 죄 가운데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대로 행하면 이와 같이 깨끗하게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여자를 낳으면 남자를 낳을 때보다 두 배의 정결케 하는 기간이 필요하다는 것은 여자가 더 죄에 취약한 존재임을 말씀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인류의 죄가 여자로부터 들어왔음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남자가 또한 여자에게 취약함과 같은 것인데요. 복이가 민서에게 속아서 죄를 저질렀다는 것을 통해서도 누가 죄에 더 취약하고 악한 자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규례는요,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 죄인으로 살지 않도록 해야지만 죄가 없는 언약 백성이 되게 할 수 있다는 것으로 아이의 포피를 베게 하는 할례의 의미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하겠다는 부모의 결단의 의식인 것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규례가 뭐라고요? 자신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는 규례인가요? 아니면 자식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겠다는 부모의 결단이 담긴 그런 의식인가요? 자녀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하겠다는 부모의 결단의 의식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 할례는 이 아이가 행하는 거예요? 부모가 행하는 거예요? 부모가 행하는 거죠. 근데 아이의 생식기, 다시 말해서 아이가 자녀를 낳는 곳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표식을 합니다. 그러면 이 아이가 자라면서 자신의 정체성은 무엇, 누구라고 생각을 할까요? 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 그죠? 그러니까 부모의 이 행위, 부모의 이 결단이 자식에게도 이어져서 자식도 언약을 지키게 하는 그런 의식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순종은 자신만의 순종으로는 순종이 될 수가 없고요. 후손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케 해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생명을 낳는다는 것은 그 생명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하겠다는 결단으로 낳아야지만 둘 다 죄가 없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것은 태어난 아기가 자라서 또 다른 아기를 낳을 때도 마찬가지이겠습니다. 그렇죠. 이 규례는요, 이 말씀을 받은 그 세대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후세대도 또 그 후세대도 동일하게 지켜야 하는 규례이기 때문에 계속된 순종만이 순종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대물림을 결단하는 의식이 남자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부모에 의해 자동적으로 됐다면 여자는 아기를 낳고 나서 이런 의식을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좀 타이밍은 달라도요. 그 태어난 자녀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만은 분명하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자신도 부정한 자라는 의미로 이런 정결기간과 의식을 규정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신만 깨끗하다고 깨끗할 수 없는 것은요, 가까운 자가 죄인이면 그도 전염되어 죄인이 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운 자도 죄인이 아닌 자로 만들어야지만 본인도 의인으로서 버텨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깨끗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부정하고 더러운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뜻이겠습니다. 6절에서 8절을 교독합니다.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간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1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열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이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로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아기와 함께 정결해지는 기간과 의식을 행한 여인이 번제와 속죄제를 드린다는 것은 아기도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린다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 이는 아기도 죄를 행하지 않는 자가 되게 하겠다는 것과 하나님께 헌신된 자가 되게 하겠다는 동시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예, 번제가 헌신을 의미하니까 헌신된 자가 되게 하겠다는 거고요. 속죄제는 죄를 행하지 않겠다라는 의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말씀으로 깨끗해진다는 것은 하나님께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함으로 죄를 행하지 않는 자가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설명은 어디서 나온 거죠?
속죄제와 번제를 합쳐보니까 번제, 즉 하나님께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하는 그 헌신을 함으로 죄가 없는 자로 속죄함을 받는다. 이렇게 제가 합쳐서 풀이를 한 거예요. 이런 의미가 뭐라고요? 바로 말씀으로 깨끗해졌다. 말씀으로 깨끗해진 자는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헌신하는 자이며 그로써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자임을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두 마음과 간사함이 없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온전히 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또는 하나님을 위한 그런 온전한 한 마음으로 전념하는 자가 두 마음이 없는 자이죠. 두 마음이 없는 자를 간사함이 없는 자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자가 죄 없는 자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다 서로 상통하죠. 하나님을 믿으라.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라 또는 하나님의 약속에 신실하라는 뜻이고요. 그것이 또한 죄가 없는 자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그런 자가 하나님의 의로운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자라고 성경이 같은 뜻을 여러 표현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에게는 물론이고요. 낳은 자녀도 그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부모나 자녀나 하나의 이스라엘로 보실까요? 부모는 이스라엘이고 자녀는 이스라엘 아니고 부모만 언약 백성이면 되고 그 후손은 언약 백성이 아니어도 되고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대를 이어서 언약 백성이 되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 그런 모든 세대를 일컬어 언약 백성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당신은 당신이 중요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도 당신처럼 중요한 것입니다. 자기 세대만 살고 죽을 자들, 그들은 자기 다음 세대도 자기 세대처럼 중요한 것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자아중심적 생각을 이렇게 더 버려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자기 세대만 순종한다고 해서 결코 하나님 앞에 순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언약을 계속 이루어 나가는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요. 자녀를 낳아 죄 없는 깨끗한 자로 키우겠다는 결단과 실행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언약 백성의 삶인 것입니다. 자녀를 낳고요. 자신을 깨끗이 함과 그리고 자녀를 깨끗이 함이 함께 행해야 되는 것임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분명히 하고요. 자신만 깨끗이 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임을 분명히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인 후손을 낳아 반드시 그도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되고 헌신된 자로, 그런 의로운 자로 만드는 것을 우리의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여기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후세대에 전하고 가르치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불순종은 반드시 심판과 저주를 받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깨끗이 하지 못하면, 후세대에 이 복음을 전달하지 못하면 우리도 불순종하는 자가 됨을 분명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후세대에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땅끝까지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 이 복음을, 이 순수한 복음을 유지하면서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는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 점점 많아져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더욱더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갈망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사단법인 아이들 바르게 키우기 연합 만들기에 모두 동참해 주시고 동참할 만한 분들 명단을 또 같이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뭐 설교 말씀과 좀 상통하는 면도 있는데 5월 5일 날 자녀들을 어떻게 언약 백성으로 또 깨끗한 죄없는 자로 만들지 또 행사를 또 준비하면 좋겠어요. 자, 어제하고 오늘 제가 다단계 회사를 다녀왔어요. 또 물론 대부분 아는 내용인데 또 하나 배워왔습니다. 아는 내용이지만 또 한번 확실한 분명한 내용을 알아왔어요. 그건 뭐냐면 그들도 가족을 영입시키기 위해 8개월 내지 1년을 고생하더라고요. 왜요? 다단계라는 이 선입견 때문에 가족들이 아, 왜 그걸 하냐? 어? 그거 안 했으면 좋겠다. 왜 그걸 굳이 하냐? 한번 와보라. 그러면 내가 왜 가냐? 그런 위험한 곳에 줄다리기를 8개월에서 1년을 하더라고요. 막 싸우고 한 번만 들어달라. 그렇게 해서 지지고 볶고 하다가 마침내 8개월 만에 부모님의 말을 한번 들어주기로 해서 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 선입견이 깨지고, 그리고 이제 함께 가족과 함께 사업을 하면서 마침내 성공이라는 걸 하게 됐어요. 그 기간이 무려 다 10년이 넘어요. 성공이라는 타이틀을 얻기까지 10년이라는 세월이 걸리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 말해온 거와 같죠? 예. 그래서 이제 성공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말을 하겠어요? 8개월 동안, 1년 동안 정말 이 아빠의 간절함을 막 무시하고, 응? 그리고 아버지는 갖은 핍박을 당하셨죠. 딸에 의해서. 한 번만 한번 와봐라. 뭐 이런 것도 막 바쁘다고 안 오고. 근데 이제 그러한 세월을 겪고 마침내 성공했어요. 거기서. 그리고 나서 무슨 말을 하겠어요? 8개월 동안 참아주신 아빠께 너무 죄송한 마음과 감사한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셨죠? 기독교랑 좀 비슷하지 않나요? 예. 그동안 참아주신 하나님께 너무 죄송합니다. 뭐 이런 거죠. 그리고 또 비슷한 거를 찾아냈는데요. 그것은 무시와 그리고 친구들의 이 핍박을 다 견뎌냈다는 거예요. 그 다단계라는 그런 친구들의 이 무시와 핍박 이런 걸 견뎌내고 마침내 성공을 했더니 그때는 친구들이 그때는 뭐 다단계 좋아 이렇게 한다는 거죠. 세상의 사업도 보면 이렇게 좀 난관들이 있고요. 그죠? 오해들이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또 가족들이 이렇게 하면 순순히 협조해 줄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다는 거죠. 그런 오해들을 다 풀고 마침내 진정성이 입증되고 또 합법성이 입증이 되고 또 잘 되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가까운 사람들도 그리고 그렇게 친한 친구들도 천천히 경계심을 풀고 함께하는 자들이 된다는 거죠. 우리는 뭐 그 복음 전하는 거 외에는 다 쉬운 줄 알았네?
예. 근데 알고 보니까 모든 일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좀 해달라고 하면 안 해주고, 또 끈질기게 하면서 상처도 받고, 또 그 상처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기간을 겪으면서 그렇게 하나하나 되어져 왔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뭐 이렇게 뭐 해달라 그러면 상처를 안 받는데요. 그리고 너 자꾸 이거 해달라 그러면 나 더 이상 안 본다? 그러면 보지 마. 그런 걸로 뭐 안 볼 것 같으면 나 너 안 봐. 이런 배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상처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상처 뭐 한 10번, 20번, 30번 받으면 그럼 배포가 생긴다는 거죠. 아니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네가 나 안 볼 것 같으면 나도 안 봐. 너 내가 이런 부탁하는데 너 안 들어주면 나 너 친구를 안 해. 뭐가 맞는 말이냐 이거야. 그동안 정말 우정을 쌓았다면, 그리고 관계가 깊다면 이런 것쯤은 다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교회 한번 나오고 성경 공부 한번 해보자. 안 해? 넌 여태까지 날 뭘로 본 거냐? 이런 부탁도 안 들어주고. 내가 3번 더 기회 줄게. 5월 5일 꼭 한번 와봐. 예. 부탁인데. 예. 그렇게 해서 다 어렵게 어렵게 사업들을 하더라고요. 예. 기억을 하시고 끈기 있게 포기하지 않고 10년 하면은 충분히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가서 가위바위보 게임도 하고, 그리고 퀴즈도 맞춰가지고 상품을 3개 타왔어요. 하나는 비누였고, 하나는 이 가위바위보 게임으로 오메가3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이게 제가 타온 거니까 동일하게 여러분에게 퀴즈 게임과 그리고 가위바위보 게임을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예배 끝나고 하겠습니다. 네. 너희들도 하세요. 네. 자, 그러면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이 사는 것임을, 좁은 길과 십자가의 길만이 생명의 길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아들을 주심으로 참 사랑과 그리고 구원시키는 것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주고 희생시키는 것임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값진 복음을 지금도 온 세계와 온 민족과 모든 세대에 전하기를 원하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제 우리도 하나님들을 닮아서 하나님들의 소망을 따라 온전한 마음으로 살기 원하는 이곳에 있는 온세대 교인들 머리머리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